솔직히 말해서 대통령급이었어요.
오래 마시죠, 저희. 네.
면접 중인 건 알고 계신 거죠?
팔굽혀펴기 오십 개 하고.
자, 팀 브라더스.
브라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취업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모의 면접을 한번 해볼 건데
네. 오늘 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해서 깔쌈하게 입었어요.
호주 스타일이에요. 네.
면접관님에게 내 눈에 튀겠다 해서 기억하세요.
망했네, 망했어! 일단 JK 면접 복장부터 삭삭 바꾸러 가시죠.
빨리! 핑크 없나요? 핑크 자켓?
핑크 팬더예요? 여기 사이즈를 고를 수가 있구나. 대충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이거 다 리얼로 입어 그럼?
어, 넥타이도 하고 나오세요?
오, 어때요?
오, 배, 배가 나와 보이죠?
지금 수트는 너무 잘 맞으시는데 셔츠가 좀 크시죠?
네.
이 정도 사이즈 입으시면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아까 약간 자, 네.
아, 선생님 그럼 이거 지불은 어떻게 해요? 뭐 신용카드 육 개월 할부 되나요?
아, 아직 잘 모르시네. 이게 사전에 예약하시면 일 년에 십 회까지 무료예요.
네.
그러니까 JK는 면접만 통과하면 돼요.
남는 장사가 아니잖아요.
또 제가 파는 건 아니라서.
아, 그래요?
<laughs>
난 간다! 취업 난기와 함께 날아간다!
당기시. 아, 죄송합니다.
아, 떨리는데?
이거 한 잔 마시고 JK 사진을 특별히 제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너가 찍어요?
일단 한 잔 드세요.
음.
<laughs> 어려워요.
미친놈아니 이거 왜?
요즘같이 취업이 힘든 상황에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미소를 잃지 않는 게 중요하시거든요. <laughs> 스마일. 근데 이게 미소는 좋은데 부족한 것 같아서 밖에 나가가지고
아니 사진 사십 장을 넘게 찍었잖아. 사십 장을 찍었는데 지금 약간 사백.
약간 취업하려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웃음을 절대 잃으면 안 됩니다.
네.
팔굽혀펴기 일단 오십 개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굽혀펴기 오십 개나 하고.
시작! 자, 오케이. 큐! 가! 아이, 큐! 웃어! 이번 방은 진실의 방입니다. 제가 그 이력서 하나 작성해 오라고 했죠.
아이, 야, 넌 좀 사비로 이상한 것 좀 사지 마.
이천십오 년 삼월까지 바텐더로, 본인은 한 점 부끄럼 없는 바텐더였다.
하나도 안 부끄러워요.
오, 나를 신뢰한다?
실례합니다.
아, 띄어쓰기가
근데 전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띄어쓰기가 매력이라고 생각한다.
띄어쓰기 매력이. 아! 그 와중에 소리 안 지르려고.
그리고 자기소개서인데 너무 길어요. 네.
아, 저 스토리가 많을 수도 있죠. 저 서른 살이에요, 임마.
<laughs> 열정과 패기로 똘똘 뭉쳤나요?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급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사실 이게 지금 내용이 엄청 많은데 나눠서
네. 아, 내용이 그렇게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면접관님들을 방해해서 제갈량이 했었던 그 방법으로.
아, 교란 작전. 진심 그것은 작전이었다. 그게 작전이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예요. 제이케이는 결과의 방에 들어가셔서
저, 저 누구 있다니까요? 네.
일단 일 분 정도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자기소개요?
네.
네, 네. 다음 질문으로 갈게요. 풀타임이 아닌 파트타임으로 근무한 이력이 너무 많아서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그 파트타임의 그 풍부한 경험과 경력을 굉장히 좀 높게 평가합니다.
아, 본인 스스로가
그, 그러기에 오래 마시죠, 선생님. 오래 마시죠, 선생님. 네.
면접 중인 건 알고 계신 거죠? 약간 조금 주의 좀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네, 이거는 조금 남들하고 차별화된 거 있다.
독립심이 남, 남보다도 있고 어, 어, 어느 누구보다도 굉장히 좀 신중한 편입니다.
음, 네. 그러면 왜 우리가 강재창 선생님을 써야만 하는지를 이렇게 어필을 좀.
네. 이 기업의 김치 같은 존재가 되어 흰쌀밥에도 어울리고 파스타에도 어울리는 그러한 인물이 되고 싶습니다.
네.
선생님 보셨을 때 제 친구 강재창은 합격인가요?
사실 오늘 모의 면접을 진행한 건데 의상이라던가 이력서는 상당히 훌륭했어요. 그런데 이제 질문에 임하는 태도 면에서 웃기려고 하는 다양한 경험이라던가 뭐 이렇게 약간 모호한 그런 표현들은 좀 자제하시는 것이 좋으세요. 오늘 되게 제가 당황스럽게 질문을 막 드렸는데도 떨지 않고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의 이 말이 진실인지 선생님의 거짓말 테스트 한 번만.
네. 너 미쳤어, 이 자식아?
지원자는 합격입니까?
합격!
오우!
어, 네, 합격이시네요.
저 합격이에요.
굉장히
이 기계 이거 기계 같은 거 어디서?
네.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취업날개와 청년 일자리 센터 적극 활용하셔가지고 모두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네. 무료예요, 여러분들. 수많은 전문가들이 일 대일 멘토링뿐만 아니라 취업 상담, 뭐 인생 상담, 있는 상담은 다 해주는 것 같아서 오늘 솔직히 너무 좋았지만 이력서 사진 저희처럼 절대 찍지 마세요.
맞아요.
많이 힘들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취업을 준비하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에는 제가 범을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제가 아주 그냥 어우, 상상만 해도 그냥 아주. 자, 아무튼 지금까지 팀브라더스 JK
And 봄.